LSXR4145 트랙터 구매문의 010-451-1XXXX 판매물품 LSXR4145 트랙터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하재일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LS45 마력, 잘 관리된 45 마력 트랙터입니다. 신품급 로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 1,350만 원. 판매자 연락처 010-4511-5252. LS XR4145 트랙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